펜션 풀빌라 수영장 하부에서 누수가 발생하였습니다. 누수가 생각보다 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희 한국인젝션 방수에서 방문하여 누수의 원인을 찾아 아크릴겔 인젝션 방수로 누수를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누수가 심하게 발생하였습니다. 수영장 누수 같은 경우 구조물의 내부에 전기배선 및 배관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축 당시 콘크리트 타설 시 꼼꼼하게 작업하지 않으면 내부 크랙 및 내부 재료 분리 현상이 자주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러한 현상을 방문하여 꼼꼼하게 체크하여야 누수를 잡을 수 있습니다. 수영장 같이 항상 물이 있는 구조물 같은 경우 물이 있는 상태에서도 누수를 해결해야 합니다. 저희 한국인젝션 방수의 아크릴겔 인젝션 방수에서 적용하는 아크릴겔 배면 차수 공법 같은 경우 처음에는 물과 같은 점도를 가지고 있다가 점점 시간이 지남에 따라 겔처럼 점성이 변화하면서 차수막을 형성하여 새로운 방수층을 형성합니다. 아크릴겔 배면 차수 공법을 이용하여 누수를 해결해 드렸습니다. 모든 현장에서 어려운 누수 해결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한국인젝션 방수는 최고의 기술력으로 완벽한 시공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